자, 다음은 이제 약수 개수 구하는 방법과 약수 총합 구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음, 자, 결론부터 먼저 얘기합시다. 자, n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를 소인수분해를 먼저 하세요. 소인수분해를 했더니 이 알파승 곱하기 삼의 베타승 곱하기 오의 감마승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했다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약수의 개수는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이의 알파승의 약수 개수가 알파 더하기 일 개예요. 이게 이의 알파승의 약수의 개수예요. 그 다음 베타 더하기 일. 요거는 삼의 베타승의 약수의 개수예요. 그 다음 감마 더하기 일. 요거는 오의 감, 감마승의 약수의 개수예요. 이 값들을 모두 곱해주면 돼요. 소인수분해를 다 해놓은 다음에 각 파트의 약수의 개수들을 구해서 다 곱하면 전체 약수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약수의 총합은 이의 알파승의 약수, 이의 알파승의 약수들을 다 더해. 이의 알파승의 약수는 일, 이, 이의 제곱 해서 이의 알파승까지. 이 값들이 모두 이의 알파승의 약수들이야. 또 삼의 베타승의 약수들도 다 더해. 그럼 삼에서 삼의 베타승까지. 그 다음 곱하기 일, 오, 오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오의 감마승의 약수의 개수들을 싹 더해. 그래서 각각의 약수들의 총합을 구한 다음에 그것들을 곱해주면 전체 n이라는 숫자의 약수의 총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게 왜 그런지를, 왜 이렇게 돼야 되는지를 예제를 갖고 보도록 할 거예요. 예제를 봅시다. 자, 십오, 십육 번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n이라는 숫자가 소인수분해를 했더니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 나왔대. 즉, 어, 팔, 구, 칠십이. 칠십이죠. 칠십이의 약수 개수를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러면 칠십이의 약수는, 자, 먼저 이의 세제곱 약수를 한번 다 써보면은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응? 이의 세제곱이 팔이죠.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을 일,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또 삼의 제곱의 약수는 일, 삼, 삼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약수들을 구한 다음에 이 약수들을 결합을 시켜주는 거야.
자, 일 곱하기 일을 해보면 일이죠. 일은 칠십의 약수 맞아요. 또 일 곱하기 삼을 해보면 삼이죠. 삼도 칠십의 약수 맞죠. 일 곱하기 삼의 제곱 구죠. 구도 칠십의 약수. 또 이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삼의 제곱. 뭐, 뭐 요거 맨 끝에 거 같은 경우는 이게 십팔이죠. 십팔이 칠십의 약수, 약수 맞아요. 계산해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의 제곱 곱하기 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어, 각각의 이 각 파트의 약수들의 곱을 구해주면 그게 바로 전체 약수 칠십이, 전체 숫자 칠십이 약수가 된다고. 그래서 이런 값들이 모두 이런 것들이 모두 칠십이 약수가 되니까, 자, 몇 개죠? 지금 삼의, 삼의 제곱의 약수 세 개죠. 응? 이의 세제곱의 약수가 네 개예요. 어, 그럼 네 개랑 세 개를 결합시켜서 만들었으니까 총 사 곱하기 삼 개, 열두 개의 약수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칠십의 약수의 개수는 열두 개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약수의 총합을 구해볼게요. 자, 약수의 총합을 구해보면, 에, 이렇게 먼저 약수 열두 개가 있는데 열두 개를 한꺼번에 다 더하지 말고 세 개씩 미리 더해놓자고. 자, 세 개씩 미리 더해보면, 자, 첫 번째 세 개 더하면은 일이 공통이니까 묶어버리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 되죠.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공통을 모두 다 이가 있으니까 이를 묶어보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 돼요. 세 번째 줄도 계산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 됩니다. 네 번째 것도 계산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 돼요. 자, 이렇게 각 줄, 각 가로, 각 가로 줄들의 합을 구하면 요 네 개의 값이 나오고요. 이 네 개의 결과를 또 싹 다 더해주면 전체 약수들의 총합이 나오겠지. 그런데 가만히 보면 모든 항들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 공통으로 다 있잖아. 이걸 묶어줘. 그러면 여기서 남는 건 앞에 거에서 남는 건 일 남고, 여기서는 이 남고, 그 다음은 이의 제곱 남고, 그 다음은 이의 세제곱이 남죠. 여기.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수의 총합이 정리가 되고요. 이걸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이 부분은 자, 이의 세제곱의 약수들의 총합이 되는 걸 알 수 있어. 또 이 부분은 삼의 제곱의 약수들의 총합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약수들의 총합을 구해라. 그러면 그러면 어, 각각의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각각의 약수들의 총합을 구해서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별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일단 또 소인수 분해를 한 다음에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떤 소인수가 반드시 포함되는가.
그걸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소인수들을 어, 그 포함하는 그런 약수들만 뽑아보는 거죠. 자, 뭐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예제 갖고 보자고. 자, 위에서 했던 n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었죠. 소인수분 했을 때. 자, 요 값에 대해서 이의 배수의 개수랑 총합을 구해보자는데, 자, 우리 앞에서 구해봤더니 n의 약수들은 이렇게 열두 개가 있었죠. 열두 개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이의 배수라고 하면, 이의 배수는 적어도 소인수 이가 한 번은 나타나야 돼. 이 곱하기 얼마 꼴이 이의 배수니까. 그런데 여기 보면 요 맨 윗줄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에는 이가 하나도 없어요. 어, 지금 이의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서 요 일이라는 놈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가 하나도 나올 수가 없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서 일을 제외하고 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약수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놈들하고 일, 여기 삼의 제곱의 약수들하고 곱한 결과 여기 아홉 개. 자, 따로 뽑아왔어요. 이 부분. 이 부분만이 이게 이의 배수인 칠십의 약수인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개수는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 일을 제외하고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중에서 일을 선택하면 안 되니까 일은 버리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고요. 삼의 제곱의 약수는 일, 삼, 삼의 제곱이었죠. 이건 아무거나 고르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개, 세 개 중에 하나 고르고 여기 세 개 중에서 하나 골라서 곱해주면 되니까 삼 곱하기 삼 개, 아홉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약수들의 총합은 이 값들의 이제 합을 가로별로 가로 합들을 먼저 세 개씩 다 구해서 더, 더한 다음에 또 전체적으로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더해서 위에 했던 것처럼 묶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서 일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의 합과 삼의 제곱은 뭐 다 삼의 제곱 약수들의 합 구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 일이, 일이 생략이 됐다는 거, 요거를 봐야 돼. 자, 이번엔 십팔 번. 이번엔 육의 배수들은 몇 개가 있고 걔네들의 합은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거 구해보자고. 그럼 육의 배수는 어떤 특징이냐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 꼴이 돼야 된다고. 육의 배수는. 그러니까 소인수분했을 때 이랑 삼을 적어도 하나씩 갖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 약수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중에서 이가 하나도 없는 일은 버려주고 삼의 제곱의 약수 중에 일, 삼, 삼의 제곱, 삼이 적어도 하나는 들어있어야 되니까 삼이 하나도 안 들어있는 일을 버려주면 자, 이의 세제곱의 약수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삼의 제곱의 약수 중에 두 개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것들을 결합시켜주면 되니까 총 여섯 개의 약수를 만들 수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약수들의 합은 이의 세제곱의 약수 중 조건을 만족하는 값들의 합과 삼의 제곱의 약수 중 그 삼을 적어도 하나 갖고 있는 약수들의 합을 구해서 곱해주시면 칠십의 약수 중 육의 배수의, 육의 배수인 칠십이의 약수들의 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